안녕하십니까, 삼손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전기요금이 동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쉽고 한편 화가 납니다. 원가 연동 요금제를 실시한다 했으면 정해진 룰을 따라야 마땅했습니다. 좋은 사회란 정의사회를 말하는 것이며 정의사회란 룰을 지키는 사회입니다. 그래야 예측 가능한 사회가 되고 그 사회를 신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는 정치가 망치고 있습니다. 국가의 대사가 정치적 고려에 의해 좌지우지되고 있습니다. 해당 분야의 전문가의 의견과 시장의 요구는 무시되기 일쑤입니다. 이런 사회가 좋은 사회라 말할 수는 없지요. 선거철이 되면 국가의 운명 따위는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표계산에 몰두하여 몹쓸 포퓰리즘이 판치고 있습니다. 한편에선 무책임한 포퓰리즘이, 다른 한쪽에선 부패가 만연한 사회, 좋은 사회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우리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지 않나 심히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희망의 끈은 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어떤 권력자도 시간을 놓고 보면 시장의 요구에 굴복하게 될 테니까요. 그게 시장 자유주의요, 자본주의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건 사회주의요, 공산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주주 여러분, 화가 나지만 그래도 힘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국전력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입니다. 삼 개월 전기요금 인상이 유보되었다고 그 사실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당분간 탄력을 유지하기 힘들겠으나 결국 상승할 것입니다. 다만 시간이 다소 지연된 것뿐입니다. 전기요금만 해도 그렇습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황만 놓고 보아도 인상이 불가피할 것입니다. 값싼 원자력 발전소 돌리고 비싼 가스발전소 돌리면서 요금을 올리지 않는다면 이는 어불성설입니다. 현재 주가 수준은 이천사 년도 수준과 유사하며 이천십이 년 수준과 유사합니다. 사실은 지금 현재 주가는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국가 간 전기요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글로벌 페트롤 프라이시스 닷 컴이라고 하는 저널에서 이천이십 년도 유월을 기준으로 국가 간 전기요금을 비교해 놓았습니다. 어, 한국의 전기요금 수준은 팔십이 번째입니다. 어, 의미는, 어, 우리보다 팔십일 개 나라가, 어, 전기요금이 비싸다는 것이고요. 한국의 전기요금이 영 점 일일일 유에스에이 달러입니다. 어, 대부분의 주요 국가들이, 에, 비쌉니다. 우리 한국의 전기요금보다. 어, 이, 에, 이걸 한눈으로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마치 세계 최고 빌딩 버즈 칼리파를 연상시키는 그래프입니다. 한국의 전기요금 수준은 이 정도 됩니다.
어, 위에 있는 나라들은 한국보다 전기요금이 싼 나라들이고 밑에 있는 나라들은 비싼 나라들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봐도 우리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다는 것을 어, 느낄 수가 있는데, 에, 우리보다 싼 나라들은 대부분 베네수엘라 등, 어, 사우디, 에, 이런 그 산유국들입니다. 어, 기름이 많은 에너지 부국들이라고 볼 수 있는 나라들이고, 나머지 주요, 주요 국가들, 오이시디를 포-, 오이시디 국가들을 포함해서 주요 국가들은 다 우리보다 전기요금이 비싼, 어, 범주에 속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한국을 일로 봤을 때 브라질은 한 이십오 퍼센트, 어, 요금이 비싸고요. 홍콩 삼십사 퍼센트, 미국은, 미국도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어, 프랑스 구십사 퍼센트, 일본이, 에, 두 배 반 정도 됩니다. 두 배 반. 어, 독일 같은 경우에는 세 배 반 정도 되고요. 그래서, 어, 비교해보면 우리 한국의 전기요금이 얼마나, 어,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어, 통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전기요금이 매우 싼 상태로 유지되어 왔다는 것이고, 이제는, 어, 더 이상 이러한 저렴, 저렴한 전기요금을 유지하기는 힘들다는 생각입니다. 어, 경제적으로 규모가 있는 국가들과 경쟁하는 우리로서 전기요금을 올린다고 해서 경쟁력이 나빠지는 것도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현 정부의 지출을 만회하고 재정을 확보하기 위해서도 전기요금은 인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수백조의 돈을 썼는데 어떻게 이 돈을 회수하죠? 세금을 올리거나 아니면 정부가 돈을 회수할 수 있는 공공요금을 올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어느 쪽이 저항이 적을까요? 어, 구체적으로 한국전력의 전기요금을 십 퍼센트만 올려도 수십조 원의 돈이 정부로 회수가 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저항이 적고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경제에 큰 주름살을 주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전기요금을 올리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요금 동결로 실망 매물이 출회되었습니다. 주가는 백이십일 선까지 하락한 채 움직이고 있습니다. 연료 인상이 한 분기 연기되었다는 점에서 백이십일 평균선이 주는 시사점이 있다 하겠습니다. 결국 조만간 전기요금은 인상된다고 봅니다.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할 타이밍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구체적으로 이만 천 원대가 오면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스스로의 판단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삼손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저에게 힘이 됩니다. 지속적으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그 정보를 많은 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